철도를 이으라고 주장하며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남북철도는 원래 하나로 있었는데 미국과 소련이 일방적으로 갈라놓고 철도뿐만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갈라놓고 70년이 지나도록 지금까지 이루고 있습니다. 미국은 한국, 일본, 미국을 동맹하자고 주장하면서 갈라놓은 철도에 대한 책임과 이으려고 하는 노력도 없이 일방적으로 동맹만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국에 대한 도전이고 한국에 대한 침략이고 국가의 파멸적 행위라고 저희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진정으로 한국, 미국, 일본이 동맹이 강화가 되려면은 철도를 잇고 대화와 가능한 부분에 협상을 하면서 이렇게 한미일 동맹이 강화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그 첫 단계로서 철도가 하루속히 빨리 이어져서 남북이 서로 오고 갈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빨리 철도가 이어질 때까지 우리는 철도 잇기를 주장하는 이 운동을 전국적으로 벌려나갈 것입니다. 투쟁!